다시 초대 아프리카 철구야. 우리 내가 빌게. 우리 핸디캡 빼달라.
빼달라 해봐.
절대 오빠가 빼달라 그런 거 아니다. 내가 빼달라.
알았다. 큰 물에 강하다, 이해준은.
아, 콜! 절대 철구 오빠가 빼달라 그런 거 아니야, 씨.
빼준대?
아, 빼준대. 오빠가 아까처럼 1kg 똥만 안 싸면 돼.
너 아이디 뭐야?
아프리카 철구. 9 숫자.
니가 왜 그 아이 들어왔어? 이 레이팅 높아.
이거 rating 그거야. 0이야. 봐봐, 내 거.
초대받아.
0 맞죠, 여러분? 한번 봐봐, 봐주세요.
초대받으라고.
받았어.
아, 뭐야, 왜.
레디 안 돼? 오빠 그냥 레디하면 돼.
아니야.
우리 팀 됐어. 레디해.
레디.
21대 5야. 친구끼리 할만하다니. 오빠 할 거면 진짜 20kill 해야 돼. 아, 산정 레디 없으니까 18대 5라고?
야, 이제 잡사람도 다 버려.
학교는 안 된다. 나 학교 가면 진짜 바로.
여포해야 돼.
어떻게?
And the dead boy. This night whispers my name. All the dying children. The gentle snow beneath my feet, painting the world in white. I tread the way and lose myself into a tale. Come hell or high water, my
철구 욕 안 먹고 런하는 방법 내일 있대.
어디 내릴 거야?
중앙 내려, 중앙.
아, 나 왜 벌써 터졌어, 씨. 132개 선물 고마워.
야, 이거 기본초 먹고 계속 닦으러 다녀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
오빠, 나 끝에 내려야 된다.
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우렸어.
와, 200점 선물 고맙습니다.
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
윤아님.
이제부터 전쟁해야지, 씨발놈아.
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킬 못했어.
블랙. 나 바로 와야 돼. 빨리 총 먹어봐. 가야 돼. 너 총 먹었어?
아니, 안 먹었어.
M4 있다, M4. 좀 이따 와.
아니, 지금 오빠랑 멀어. 나 잘못 떨어졌어.
어디야?
나 교회 좀.
붙어. 교회 쪽?
아, 있다, 옆에.
빨리 닦고 나가야 돼.
붙어줘, 이제. 파밍 그만해.
아니, 나 옆에 있어. 올 것 같아.
내려와봐. 옆에 있다고?
연탄 오빠, 아, 연탄이란다. 그거 오빠 아니지?
어디 있다는 건데?
아니, 소리 났어. 나 그거 나가지고 옆에. 우선 파밍이 나 이거. 아, 껴.
아니, 파밍을 하면 안 된다니까. 계속 닦으러 다.
아니, 나 총이 없다니까.
아, 이 새끼 어디 갔어? 아, 지금 20kill 이상 닦아야 돼, 무조건. 파밍 문제냐, 씨. 사운드.
나 총 먹었다, 가자.
빨리 따라와. 아니, 개새끼를 어디 있냐. 이 새끼가 저쪽 라인을 들었다고? 오발 먹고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, 오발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오발도 먹고, 뭐, 조끼도 먹고 다 먹어, 빨리. 한 팀 더 있어. 근데 저쪽 라인 다 털려있던데? 전면. 전면 따라, 따라. 반대 더 있는 것 같은데? 이뚝 끼고 빨리. 차 타고 나가자. 야, 너 아까 전에 저쪽 라인 다 문 열려있던데.
어?
왜?
기다려봐. 아니.
파밍.
많이 내렸는데.
그 밀배에 존나 많이 내렸고. 아니, 두 팀 내렸었어. 근데 지금 3명 킬이니까. 야, 차 타고 이제 돌아다니자, 이거.
차 있어?
차 없어. 너 그 도로가 쪽 봐봐, 교회 쪽. 도로가 쪽 봐봐. 이쪽 라인을 줬어.
교회 쪽 없었어.
따라와봐. 말이 안 되는데, 이게. 저쪽 라인에 한 명 더 있는데. 저쪽 안에. 저기를 누가 따라오고 있어?
응.
차 찾아야 돼. 무조건 옆에 해야 돼, 이거.
와, 차가 없다. 아, 저 사운드 들린다. 아, 저 내려가자. 일로 와봐. 저 닦으러 가자. 여기 문 열려 있는데. 잠깐 내려간 건가? 아니면 저쪽에 있어. 시간 너무 허비하면 안 되는데. 어? 아, 이 밑에. 왼쪽이냐, 오른쪽이냐.
선생님께서 하면서.
그런 거 잊지 마. 너 오른쪽 가봐. 있는지 사람 있는지. 저 오른쪽 집 있지. 나 이쪽 갈 테니까 반대 가봐.
아, 나 혼자 죽일 실력도 안 되는데.
오른쪽인 것 같다. 오른쪽 가자.
오른쪽일 수도 있는 것 같아. 한쪽 열렸는데.
오른쪽이다, 오른쪽. 잘 봐봐. 사람 있어. 와. 차 사운드. 아, 좀 나온나, 개새끼들아. 아파트 주 사운드. 아, 얘네 아까 어디 갔지? 와, 진짜 돌아버리네. 와, 차가 없다, 차가 없어, 씨. 차 사운드. 거기, 정면. 아, 내려라.
로즈 까보자.
나 최소한 20kill 이상 해야 돼.
아, 오빠가 급한 마음에 혼자 그렇게 나대면 뒤지.
아, 차라리 우리 주 스쿼드 할걸.
어디야?
어,
뒤다. 뒤에 줘봐, 나와봐, 나와봐. 따따, 기다려봐. 너 거기, 아니, 기절 아니야.
기절 아니야?
거기 타자. 차는 또 온다.
여기다.
좋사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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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킬했으면 빨리 말해줘.
나 총 있으면 총 먹어야 돼.
너 M4 먹었어? M4 있었잖아, 방금.
아, 나 M4 못 써.
어?
나 M4 못 쓴다고. 아, M4 아니야. 나 M16이야.
너 이거 뭐, 막 부산 먹고, 뭐, 스칼 있다, 스칼. 어? 프라이팬도 먹고. 일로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이거 빨리 스피드 있게 닦아야 돼. 아, 좀 나와라, 개새끼야. 이 뭐고, 이거. 씨발아, 막 끄지라.
아, 같이, 같이.
너 죽었다. 차 타봐. 저 차 타러 가자. 차 타고 다 닦자, 이거냐. 봐봐. 봐봐.
다 안 털렸구만.
지금 터는 게 문제가 아니야. 타봐, 빨리. 잠깐만, 잠깐만, 버기, 버기, 버기! 사람이 다 옆으로 떨어진다. 이거 먹어, 오발이나. 빨리 와, 빨리, 빨리 타, 빨리 타. 왜 두 명이 없어? 왜 한 명만 있어갖고? 아파트, 아파트.
옥상이다. 옥상인 것 같은데. 정면. 먹으러 가자. 따라. 집안에 또 있다. 집안에 또 있고 왼쪽도 또 있다. 일단 죽이고 먹자. 죽이고 먹자. 내려온다. 빨리 올라, 빨리 올라. 문 닫았다. 어? 문 닫는 소리?
내가 몸빵 할게.
없어.
여기 아니네.
아니야. 안에 있어. 안에 있어. 존버다. 나봐. 오른쪽. 뭐해? 쟤 존버야. 이 새끼 어디서 미친인 것 같은데 와봐. 오른쪽. 여기다. 쟤 문 닫았다. 여기다. 나봐, 나봐.
없는데?
어? 밑에 조심. 그냥 죽었지?
아, 킬, 킬.
4배 있나 봐봐. 빨리, 빨리 먹어. 나가자.
없어. 깜짝이야, 씨.
4배 없지.
없어.
그러면 나 파츠 좀 먹게. 송기. 수지, 전탄. 문제.
아, 대창이 없어.
야, 버기 먹고 나가. 버기, 일로와. 빨리 타. 빨리 타, 빨리 타. 일로 바꿔. 아, 잠깐만. 자, 일단 차 부실게. 고라니 할게. 한 명은, 한 명 차로 그냥 땅다. 누워있는 새끼.
두 명 있다, 능선이랑.
자, 먹어. 배율만 잘, 배율만. 너 왼쪽 먹어, 왼쪽 상자.
뭐야. 아, 얘도 없어.
나 타, 빨리 타. 차 타, 빨리 타. 나와, 나와. 계속 다 닦아야 돼.
오빠 얼마 안 남았다, 우리.
너 몇 킬 했어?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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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싸움 준비! 내리라, 개새끼야!
내린다, 내린다, 내린다. 야, 핵이면 솔직히 무효다. 얘 봐봐.
졌다 해. 졌어. 졌다!
우리 이제 리프트권 내기
아가리 해, 그냥!
NS 남순님 100개 안기모띠.
단판으로 리프트권 내기 하자. 그리고 이거 이기면
끝내!
커먼 길어.
몰아주기 가자. 아, 네가 막판에 진짜 1kill만 안 해.
니가 못했어.
네가 막판에 1kill만 안 했어도 돼서 2kill만 했어도 우리 이겼어, 진짜로.
와, 존나 어이없다, 씨발.
묻더 가자. 아, 리프트권 가자니까 오빠 우리 여기서
아, 그냥 좀 찌질하게 그냥, 씨발, 쿨하게 인정하고 넘어가, 그냥.
아니, 그니까 쿨하게 인정하고.
야, 야, 야. 여보세요?
네.
뭐, 이 개새끼야!
Come on, check it out. 기분이 또 아요. 야, 야.
리프트권 갈래?
하... 와, 능욕당하네, 씨발. 외실년이 너무 못했어. 아.